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밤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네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시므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네가 본 바 이 열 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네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아멘. 십일 절에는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 그랬습니다. 짐승은 악한 사탄을 상징하잖아요. 근데 여덟 번째 왕이다. 십칠 장에 쭉 보면은 열 일곱 머리가 있고 또 열 뿔이 있다고 삼 절에 그렇게 돼 있죠. 또 십이 절에는 열 뿔은 열 왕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오늘 십일 절에 여덟째 왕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열 왕 중에 이제 일곱이 지나갔고 십 절에 보니까 일곱 왕 중에 다섯은 망하고 하나는 그냥 있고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않았다. 이런 상태다. 그러면 열 왕이니까 또 세 왕이 남아있는 것이죠.
그런데 십일 절에 보면 여덟째 왕인데, 여덟째 왕인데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숫자가 잘 안 맞는 것 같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자, 그런데 결론이 어떻게 되냐? 그 여덟 번째 왕은 멸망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랬어요. 이 악의 세력은요, 하나 둘로 끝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의 인생을 살아오면서 겪었던 이 악의 미혹들, 악의 세력들이 어디 한두 번 하고 말든가요? 그렇지 않죠. 그래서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전에는 있었고 지금 없어졌는데 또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사라진 것 같은데 다시 나타나는 것이죠. 그런데 멸망으로 들어간다. 이 짐승 마귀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에게 패배하여, 자, 일시적으로 죽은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완전히 죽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다시 살아나요. 어떤 모습이냐 하면 그리스도의 능력과 부활을 모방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미혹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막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하나님 대적하도록 자꾸 미혹하거든요. 그러나 결국은 멸망으로 들어가게 된다 그랬어요. 십이 절에 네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을 것이다. 오늘 말씀을 이 열 왕이, 열 왕, 이 세상 권세의 흐름이 어떻게 가고 있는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이 세상의 통치자들은 언제나 누구의 지배를 받았냐면 마귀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십이 절에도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중요한 건 뭐냐? 한동안 권세를 받는다. 영원히 아닙니다. 그래서 이 열뿔을, 열왕은 짐승의 권세를 따르는 세상의 통치자들을 말하죠. 또 그냥 사람만이 아니라 그 사람이 행사하는 권력, 세상 권력을 의미하죠. 그 권력, 그 세상의 통치자들은 짐승, 즉 마귀와 연합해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 대적을 하게 됩니다. 우상 숭배하고 세상 풍조를 따르고 물질 만능주의, 성공지향주의 이런 걸 가지고 바른 믿음을 가진 주의 백성들을 핍박합니다. 그 핍박은 실제로 물리적이고도 육체적으로 핍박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경제적인 것들을 가지고도 핍박합니다. 또 정신적인 것, 사상, 또 정치적인 것 이런 걸 가지고 핍박합니다. 교묘하게 속이면서 핍박합니다.
한동안, 잠깐이라 그 말이에요. 잠깐. 그래서 그들이 짐승과 더불어 권세를 잡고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지만 그건 짧은 시간에 불과하고 그들은 결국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이게 오늘 십칠 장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침내 승리하신다. 그들이 예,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세상 통치자죠. 그런데 십이 절에 보니까 짐승과 더불어, 그러니까 짐승이, 마귀가 이 세상 권력자들에게 세상적인 힘을 막 줍니다. 사람들을 미혹하게 하죠. 근데 십삼 절에 보니까 이 세상 통치자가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준다 그랬으니 서로 악의 세력들이 서로 주고받으면서 그래서 세상의 권세를 마귀가 이용하는 겁니다. 세상 권세는 마귀에게 힘을 받고 악한 일을 저지르면서 백성들을 미혹하고, 그리고 마귀는 그 세상 권세의 힘을 이용해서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십사 절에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울 것인데 어린 양이 바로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래서 그들을 이기실 것이다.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악한 세력을 향하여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라는 것은 구약 성경에 아주 많이 나오는 그런 창조주 하나님, 또 아직 성육신하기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구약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바로 어린 양의 칭호가 만주의 주이시요 만왕의 왕이 구약시대부터 계속 그렇게 불러왔습니다. 어린 양이 온 세상을 지배하고 통치하는 궁극적인 왕입니다. 그래서 이 짐승 마귀가 이 세상의 열 왕과 뭐 열 왕을 어떤 왕, 어떤 왕, 어떤 왕 이렇게 세는 것은 무의미하고, 그렇게 하다가 잘못하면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일에 오류에 빠질 수가 있어요. 가장 경계해야 될 게 뭐냐면 숫자, 숫자를 어디다 자꾸 끼워 맞추려고 하는 것, 그런 것 때문에 성경 해석을 잘못해가지고 이상한 데 빠지는 사람들이 많다 그랬죠. 그러니까 상징적으로 이 세상의 많은 권력자들이 마귀의 영향력과 지배 아래 있으면서 이 세상 권세를 가지고 백성들을 미혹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게 하고, 마귀는 이제 그 세상 권세를 이용해가지고 주의 백성들을 더욱 핍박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러나 결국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다. 십오 절에 말합니다.
음녀가 앉아있는 물, 자, 물은 바로 이 음녀의 유혹에 넘어가서 지배를 받는 이 세상을 말하죠. 세상의 모든 통치 구조, 그 다음에 세상의 그 다스림을 받는 백성들, 그것이 바로 이제 악한 자의 영향력 아래 있는 세상이다 그 말이에요. 십육 절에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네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그랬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악의 세력들이 서로 싸웁니다. 그러면 우리가 선한 무리들은 어떻게 되죠? 서로 양보하고 낮추고 남을 나보다 더 존경하고 하면서 화합하죠. 화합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그게 바로 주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죠. 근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의 무리들은 어떻든가요? 이 세상에서 범죄자들이 막 어떤 그룹을 이루어가지고 악한 일을 저지를 때 어떻든가요? 결국은 자기의 욕심 때문에 자기 동료를 죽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분란이 일어나고 서로 화합하지 않고, 그렇죠? 악한 세력은 절대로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어떤 전쟁들이 많이 있습니까? 적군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는 너무 숫자가 적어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예, 역대하 이십 장 같은데 여호사밧 왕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저 하나님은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찬양하니까 우린 싸우지도 않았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자기네들끼리 싸워가지고 들판에 시체가 즐비하더라. 이런 일들이 구약시대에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 여기에 보면 악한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미워하고 자기네들끼리 망하게 하고, 예, 아주 적나라한 표현이죠. 벌거벗게 하고라는 것은 뭐예요? 먼저 어떤 옷을 입었어요? 자줏빛 옷을 입었잖아요. 왕권, 세상의 왕권을 가지고 세상의 부요함을 가지고, 그죠? 물질 권세, 세상의 통치의 권세, 명예 이런 걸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런 붉은 자줏빛 옷을 입은 것을 벗긴다, 벌거벗게 한다. 그런 모든 것들을 서로 다 찢고 물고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결국은 악의 세력들은 그렇게 해서 자기네들끼리 싸우면서 스스로 멸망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십칠 절에 그 속에 담겨 있는 뜻이, 그것이 오늘 말씀의 굉장히 중심적인 얘기예요. 그 악한 세력들이 서로 싸울 때 그 사람들은 자기네들은 알지 못하지만 그 속에 어떤 힘이 작용하는가? 하나님이 하나님 당신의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악한 자들에게 주셔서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잠깐 있게 하시고 잠깐 세상 권세를 잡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악의 세력끼리 서로 싸워서 혼란에 빠지게 만들고 결국은 멸망하게 하고 결국은 어린 양 예수께서 승리하시는 것입니다. 또 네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이미 음녀 큰 성 바벨론. 그래서 자, 오늘의 얘기가 어떻게 되냐? 이 세상 통치자들이 악한 영의 이 사주를 받아가지고 이 세상을 자꾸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으로 백성들을 자꾸 미혹하고 몰아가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을 두어서 악한 자들이 서로 그 안에서 분란이 일어나게 하고 결국은 거기서 멸망하게 하게 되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게 될 뿐 아니라 끝까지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주와 함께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이 승리하게 된다는 사실이 오늘 말씀의 주제인 것입니다. 결코 우리는 낙심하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소망 가지고 인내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축복과 승리가 우리 앞에 놓여 있음을 분명히 믿고 세상 것 바라보지 아니하고 세상 풍조에 흔들리지 않고 주만 바라보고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의 큰 뜻을 이루고 마침내 승리하는 복된 주의 자녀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세상의 권세를 따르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의 뜻을 이루는 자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의 악함은 결국 멸망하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정의가 승리한다는 사실을 믿고 소망 가운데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소망 가지고 인내하여 마침내 승리의 열매를 풍성하게 받을 것을 믿고 주 앞에 든든히 바로 서 있는 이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